아름다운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아멘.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다시 한번 아름다운 아름다운 마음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아멘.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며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우리 서로 사랑해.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다시 한번 옆에 계신 분들을 향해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 환하게 미소 지어주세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아멘. 아주 먼 옛날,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아멘. 사랑합니다. 우리 옆을 향해서
사랑해요.
시온교회 사랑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 다시 한번 손을 잡아주시면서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네, 그 어떤 <laughs> 감사합니다. 그 어떤 기도보다 그 어떤 찬양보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모든 주님이 주신 계명을 완성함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 더 열심히 사랑하는 시온교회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다시 한번 우리를
우리를 주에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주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주를 찬송합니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기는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주를 찬송합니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주보혈,
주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아멘.
주의 손 날 위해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다시 한번 찬양 드립니다.
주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주의 손 날 위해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다시 한번 주보혈
날 정결케 하고 주보혈 날 자유케 하니 주 앞에 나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아멘.
주의 손 날 위해 찢기셨고 주의 발 날 위해 박히셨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마지막으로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주 위에 살리라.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의 참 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우리 다시 한번 샤론의 꽃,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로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 많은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아멘. 다시 한번 샤론의
샤론의 꽃 예수 길 피소서.
아멘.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아멘. 예수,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예수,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마지막으로 예수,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